안녕하세요. 거시경제 전문가 서강대학교 김영익 교수님을 모시고 두 번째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인도 어느 정도 경제 지표를 쉽게 이해하고 공부할 수 있도록 집필하신 책이 어, 경기 순환 알고 갑시다 라는 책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 책을 기반으로 경제 지표에 대해서 쉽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너무나 중요한 경기를 분석하기 위해서 어떤 경제 지표를 공부하면 좋을까요?
네, 우선 제가 이런 책을 쓰는 건요, 가끔 그 부자들 되면은 뭐 시대에 당하지 말자, 개인한테 당하면 일부 자산을 잃을 수가 있지만은 시대에 당하면 모든 자산을 잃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시대의 흐름을 알면은 그냥 부를 축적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앞 시간에 그 삼성전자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삼성전자가 구만 원 할 때 십만 전자 이야기가 나왔었거든요. 네, 그때 경기 선행지수는 이미 꺾이고 있었어요. 우위 선행지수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을 정점으로 꺾이고 있었거든요.
네.
이런 그 거시경제 흐름을 알면은 삼성전자 주식을 구만 원에 사는 게 아니라 육만 원대에 더 많이 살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경기를 뭘 가지고 알아보느냐. 제가 이 책에 정말 다양한 지표를 설명해 놨습니다만은, 근데 주식시장에는요, 현재의 경기는 의미가 없습니다.
음.
네, 주가라는 건 미래의 경기를 다 반영해 버리거든요. 네, 그러면 미래의 경기를 나타내는 대표 지표가 선행지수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순환변동치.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시장에서 매일 관찰할 수 있는 장단기 금리차. 네, 그 다음에 그래도 현재 경기를 판단한다고 보면은요, 현재 경기를 나타내는 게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동행지수 순환변동치. 네, 그 다음에 제조업 경기, 현재 경기를 알고 싶다면은 재고율 지수. 재고율 지수는 출하에 비해서 재고가 많은가 높은가. 이게 올라가면 제조업 경기가 재고가 많이 쌓여서 나쁘다는 거고, 이게 떨어지면은 상대적으로 재고보다는 출하가 늘어나면서 경기가 좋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지표를 보면서 현재 경기뿐만 아니라 미래 경기 지표를 볼 수가 있는데요. 네, 그런데 우리 금융시장에서는 뭐 주가, 금리, 환율 이런 것들이 미래 경기를 미리서 반영하기 때문에 뭐 저는 선행지수 하나만 보셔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그런가요?
네.
어, 선행지수 하나만 봐도 어, 우리 같은 일반인한테는 많은 도움을, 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